우리가 성장의 욕구를 갖고 있는 건 너무너무 당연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정말 곱고 소중한 마음입니다. 그런데요, 힘을 막 너무 줘요. 막 서두르기만 해요. 집착을 또 합니다. 심지어는 그 배경에 무의식이 아주 부정적으로 짜여져 있어요. 막 의심하고 하면서 성장을 생각하는 거죠. 엄청 노력은 하고 있는데 의심이 계속 드는 거예요. 이거는요, 성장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매일 괴롭히고 있는 것일 뿐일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오늘은요, 성장 욕구에 대해서 우리가 치명적으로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자, 성장 욕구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자고. 이건 이제 들여다보면 성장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먼저 생각 정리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본질적으로 성장이라는 게 본질적으로 어떤 성격을 갖지 하는 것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첫 번째는 나의 내적 욕구입니다. 나의 내적 욕구에 맞춰서 그 내적 욕구를 그대로 풀면서 지속적인 자기의 변화를 시켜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성장의 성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당연히 두 가지 본질을 갖고 있습니다. 나의 내적 욕구라는 것이 하나로 존재하고 복합적으로 존재하면서 또 이 내적 욕구도 조금씩 조금씩 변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장이라는 건 변화니까 내가 그냥 고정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는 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복합적이고 약간씩 변하는 그런 내적 욕구를 내가 실행하는 나, 그 실행하는 나는 고정되어 있지 않고 계속 조금씩 변한다는 것이죠. 이 두 가지가 아주 성장에 있어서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이걸 생각하고 우리가 어떤 치명적인 착각을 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첫 번째 착각은 우리는요, 사실 성장을 할 거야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것, 그것을 하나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이제 단일성의 오류라고 하는데요. 하나가 아니에요. 당연히 우리의 마음속은 복잡하고 우리의 욕구도 굉장히 복잡합니다. 물론 그 중에 내가 진짜 원하는 욕구가 있을 수도 있고 페르소나로서의 욕구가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엄마의 욕구인 거죠. 또 사람들이 그것이 되게 좋아라고 얘기하면 거기에 휘둘려서 사실 나의 욕구는 아닌데 그것을 욕구로 착각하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있긴 하죠. 그런데 순수 욕구를 잘 들여다보면 그것은 단일성은 아니라는 거예요. 복잡성의 형태로 존재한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게 이제 단일성으로 생각하는 게 치명적인 착각의 첫 번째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이성의 차원에서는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감정의 차원에서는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단기성에 대한 착각이에요. 내가 집중적으로 이걸 노력해서 팍 몸에 붙이는 것, 그게 성장이야 라고 생각한다고나 할까, 생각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도 몸이 그렇게 가는 것이죠. 사실 성장이라는 것은 적어도 중기성의 속성을 갖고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장기성의 속성을 갖고 있어요.
자, 세 번째 우리가 또 착각하는 거. 성장을 하면 그것이 명확하게 내가 느낄 수 있어, 자각할 수 있어 라는 치명적인 또 오류를 우리가 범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명징성의 오류, 명징성의 착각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 변화하고 있는 나, 그것은 나는 지금 현재 순간으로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실력이 느는 것은 현재 순간에 쏙 쏙 아주 미세하게 느는 거지 않습니까? 그걸 어떻게 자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장이라는 사실은 현재의 나의 순간적인 생각의 차원에서는 비인지성의 성격을 갖는다는 거예요. 내가 성장한 것을 스스로 느끼기가 쉽지가 않다는 것이죠. 이것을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장이라는 것은 단일성, 나의 단일 욕구야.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사실 돼야 되는데 이런 막 힘주는 생각이죠. 그리고 변화를 나는 확 느껴야 되는데 그게 느껴지지 않네. 뭐 이런 생각, 명징성에 대한 착각. 이 착각 때문에 우리는 성장 노력을 잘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정적인 생각에 빠질 때가 정말 많다는 것이죠. 성장의 기쁨 없이 의지로만 막 자신을 몰아가게 되고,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 떠오르기 때문에 결국은 실패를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저는요, 성장의 본질에 맞게 우리가 성장하는 태도를 잘 갖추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성장 태도 세 가지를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본질의 첫 번째는요, 나의 내적인 욕구가 하나가 아니라 복수이자 그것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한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따라서 성장을 위한 나의 내적 욕구는 복잡하고 다양한 것의 조합이다 하는 것을 미리 생각을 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런 자기를 자꾸 부정하지 않는 것이죠. 본질의 두 번째는 현재의 내가 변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미세하게 변화하는 것이라서 아주 미세한 부분을 느끼면 성장을 느끼긴 하지만 느끼는 것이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성장이라는 것은 스며들듯이 천천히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 두 가지 본질을 생각을 하시라는 거죠. 그러면 성장이란 미세하고 복잡 다양한 변화의 지속이다. 이걸 본질로 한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성장을 우리가 잘 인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최소 3개월은 해야 돼요. 물론 이것이 1년이 될 수도 있고 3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 달 또는 보름 이렇게 해서는 쉽지가 않아요. 성장을 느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예 성장이라 하면 최소 3개월이다. 이렇게 3개월은 천천히 꾸준히 지속하는 것. 이것이 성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multiplicity라는 단어를 자주 쓰지 않습니까? 결국은 multiplicity라는 것은 서로 차이의 존재들이 상호 영향을 미치면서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거든요. 이 multiplicity는 한 달 가지고는 안 돼요. 하루 가지고는 안 돼요. 3일 집중 노력해가지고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3개월을 하는 것이 성장의 근본 속성이다. 이렇게 아예 세팅을 해 놓으시기를 권하고요.
두 번째는요, 이것저것 다양하게 성장한다는 속성이에요. 우리 삶에서의 그 욕구라는 것이 다양하다고 아까 말씀드렸고 그것이 근본 속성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욕구들을 그냥 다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3개월을 단위로 하나씩 하나씩 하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3개월을 하나의 성장 기준으로 하되 다른 것들을 부차적으로 같이 붙여서 자신의 성장을 기획하는 것. 이거 전혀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이 생각도 여러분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세 번째, 변화는 인지되기 어렵다는 걸 인정하시는 것도 엄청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를 긍정하는 태도를 가지라는 얘기죠. 이게 이제 우리가 우리의 성장을 바라보는 아주 중요한 생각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3년 1개월 정도를 단위로 해서 자신을 확인하는 그런 태도를 갖고 자신의 성장을 바라봐야 돼요. 이때 뭐가 여러분들께 무기가 될까요? 당연히 기록이 무기가 됩니다. 현재를 상태를 기록을 해놓고 3개월 후에 자신을 기록하고 1년 후에 자신을 기록하고 그러면 성장이 명징하게 자기에게 느껴지게 됩니다. 이런 수단 앞으로 여러분들 사용하시기를 권합니다. 일종의 실천 강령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다양하게 하되 3개월 이상은 한 가지만 하라. 이게 실천 강령 첫 번째요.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들 확 와닿죠. 여러분들 이렇게 하고 있지 않으셨다면 앞으로는 다양하게 하세요. 너무 자신을 이렇게 옥죄지 마시고요. 하고자 하는 것들을 다양하게 하시되 한 가지를 3개월 이상은 해야 됩니다. 단 복수로 같이 여러분들이 자기 성장을 시킬 수 있다는 것도 열어놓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당연히 기록하고 확인하라는 거예요. 현재 잘 안 되는 것들을 우선 메모를 해둡니다. 예를 들어서 책 읽기야. 그러면 10쪽을 읽을 때 현재 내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이런 걸 구체적으로 써놓으시라는 거예요. 내가 맥락을 파악하는 게 책 읽기에서 가장 중요한데 현재 나의 맥락 파악 능력은 어느 정도지? 책을 읽으면서 정리를 하면서 보는 게 좋은데 메모나 정리 능력은 어떻지? 읽은 것을 기억하는 능력도 필요한데 그것은 어떻지? 기쁨 또는 마음의 상태, 내가 책을 읽을 때 현재 마음의 상태가 어떻지? 이런 걸 메모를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3개월 책 읽기를 반복해서 내가 성장을 했어. 그럼 3개월 후에 이 기록을 통해서 현재 나의 상태를 느끼시라는 것이죠. 이러면 성장한 자신이 명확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현재 시점에서 아주 미세하게 움직이는 그 성장의 아주 작은 부분을 느끼려고 하니까 그게 느껴지지 않으면 아, 나는 열심히 하는데 성장은 안 하는 것 같아. 이런 자괴감 모드로 자기를 몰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세 번째는 당연히 매일매일 칭찬하면서 지속하시는 거예요. 하루 칭찬하고 그 다음날 칭찬하고 그거는 성장이 안 느껴지면 칭찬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행위하면 그냥 칭찬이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까 제가 기록을 하라고 얘기하고 3개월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변화를 확인한 시점에는 칭찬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선물하는 그런 행위를 적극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나 자신이 성장하고 있느냐 성장하고 있지 않느냐에 대해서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아까 치명적인 착각 세 가지를 제가 지적을 하고, 그렇지 않은 반대 방향으로서의 우리의 성장의 노력과 성장에 대한 인식과 칭찬, 이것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쭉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 제 이야기 듣고요, 성장하는 자기의 삶을 부정적으로 보지 말고 긍정적으로 보시면서 오늘 바로 제가 실천 강령 세 가지 드린 거, 이거 실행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